요즘 간병인 보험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요. 보장금액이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오르는 간병인 보험이 있다고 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설계사가 알려주지 않는 오 년마다 보장금액이 오르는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무작정 듣다 보면 보이는 보험 지식 보이다입니다. 사십 대 이상인 분들, 특히 부모님 연령대는 많은 관심을 가질 정도로 최근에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전에 먼저 간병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병인은 질병이나 상해로 인해 움직임이 불편한 사람들을 간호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그러면 가족이 간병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래도 됩니다. 하지만 혼자 사는 사람이나 가족이 있더라도 가족이 경제활동을 하고 있으면 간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병원에 입원하면 되잖아. 맞습니다. 병원에 입원하면 간병을 해주는 사람이 있지만 그 비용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간병인 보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간병인 보험은 일반 간병인 보험과 다르게 체증형으로 특히 여자보다는 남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데요. 그 이유는 보험료가 여자에 비해 남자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표에서 보험료를 보면 여자가 남자에 비해 두 배 이상 많기 때문에 체증형 보험은 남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하지만 여자한테도 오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체증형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께 체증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체증형은 오 년마다 내가 가입한 보장 금액이 증가하고 이십 년 이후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형과 체증형 간병인 보험을 비교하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반형과 체증형에 들어가는 담보는 모두 동일합니다. 크게는 상해와 질병으로 나눠져 있고 각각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 요양병원 제외, 요양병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사용 입원 일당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체증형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외한 나머지 특약이 체증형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왜 체증형으로 가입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같이 물가가 계속 오르면 당연히 인건비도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체증형 간병인 보험만 있으면 물가 상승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형으로 간병인 보험을 십오만 원 가입했어요. 시간이 지나서 물가가 오르면서 인건비도 같이 오르겠죠. 그래서 간병인 사용 비용도 하루에 십칠만 원으로 올랐어요. 그러면 결국 이만 원은 내가 부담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육십 일 동안 간병인을 사용했다면 내가 부담하는 금액이 무려 백이십만 원이나 됩니다. 그나마 이만 원만 올라서 이 정도이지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더 많이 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내가 부담하는 금액도 같이 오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간병인 보험은 체증형으로 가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체증형에서 보장 금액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양병원 제외담보는 가입하고 오 년까지는 십오만 원, 오에서 십 년까지는 십팔만 원, 십에서 이십 년까지는 이십이만 오천 원, 이십 년 이후에는 삼십만 원까지 올라가고, 요양병원 담보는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오천 원, 십만 원 이렇게 최대 두 배까지 보장 금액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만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는 체증형이 없기 때문에 일반형으로만 가입할 수 있어서 보장 금액이 오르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설계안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일반형인 에이사 설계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십 세 상해급수 일 급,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설정하였습니다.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 요양병원 제외는 십오만 원, 요양병원은 오만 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사용 입원 일당은 칠만 원으로 상해와 질병 모두 동일하게 설계를 하였고, 보험료는 남자 이만 이천삼백십이 원, 여자는 이만 팔천육백이십구 원입니다. 일반형은 남녀 보험료 차이가 약 육천 원으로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다음은 체증형인 비사 설계안을 보겠습니다. 조건은 사십 세 상해급수 일 급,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설정하였습니다. 간병인 사용 입원 일당 요양병원 제외는 십오만 원, 요양병원은 오만 원 체증형으로 설계하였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사용 입원 일당은 칠만 원으로 체증형이 없기 때문에 일반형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남녀 모두 상해와 질병 가입 금액은 동일한데 보험료는 남자 이만 팔천이백이십오 원, 여자는 남자가 여자보다 약 이만 오천 원 정도 더 저렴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남자 보험료가 훨씬 더 저렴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회사별 연령대별 보험료는 화면에 보이는 표를 참고하면 되는데요. 남자 사오십 세는 일반형과 체증형 보험료가 차이가 육천 원 정도가 되고 육십 세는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여자는 모든 연령에서 일반형보다 체증형이 보험료가 이만 원 정도 비쌉니다. 남자는 보험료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체증형인 이사로 가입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고, 여자도 남자보다 보험료는 비싸긴 하지만 나중에 본인 부담금을 생각하면 체증형으로 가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 움직임이 불편한 사람을 간호하는 사람을 간병인이라고 하고, 이 간병인 보험을 가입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보험료가 일반형에 비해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남자의 경우 보험료가 약 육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보장받는 금액을 생각한다면 남자는 체증형인 비사로 가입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또한 여자는 남자보다 체증형이 보험료 부담은 있지만 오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여자도 체증형인 비사로, 그리고 정말 가성비 간병인 보험을 찾는다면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A사로 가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험은 가입도 중요하지만 제대로 보상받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가 보상받아야 할 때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정말 막막하잖아요. 그럴 때 보이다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보험 전문가인 보이다가 여러분의 보험을 가입부터 보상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보험은 보이다에게. 영상을 보시고 체증형 간병인 보험 가입을 희망하는 분 뿐만 아니라 내가 현재 가입한 보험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점검받아 보고 싶은 분은 화면 아래 카카오톡 그리고 전화번호를 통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지금까지 무작정 듣다 보면 보이는 보험 지식 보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